솜씨 죽이는데. 한 개밖에 없나? <laughs> 야, 한 10개 찾아라, 빨리. 한 세트 만들자. 하나, 송이 하나 찾았습니다. <laughs> 자, 채취는 제가. 어휴. 아이고, 돌꾸디네는 이건 뭐. 아이고, 씨. 아이고, 짝대기. 버섯이 안 나와가. 아이고, 씨. 개코나. <laughs> 아, 여기 있네. 있네. 아이고, 씨. 뿌레 흙수로 기네. <laughs> 여벌 띠찔렀고. <laughs> 와.
이지영이 초구를 때렸습니다. 왼쪽 좌익수 마지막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삼성 라이온즈 준 플레이오프 1차전 승리. 인천 원정에서 중요한 경기를 삼성이 잡아냅니다.
아, 야, 향이 별로고. 한번 맡아봐라.
1차전 승리하면서 시리즈의 분위기를 주도해 나갑니다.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수철 해설위원, 고맙습니다.
아, 좋나.
좋다. <laughs> 깨졌네.
잠시 후에 리뷰 바로 하나요? 아니면
쓰레기 좀
야, 우리 찢어 먹자. 여기서 찢어 먹어야지, 어디가.
알겠습니다. 예. 조금 쉬었다가 저희
찢어 먹고 가자. 아이고, 뭐, 바쁜 거 뭐 있니.
세팅을 해야 된다고. 저희가 쉬어야 돼서가 아니라 제작진의 세팅.
어이, 깜깜한데 잘 찾는데. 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야, 그 송이가 나오네. 이제 시작하는 모양이다. 노루궁뎅이 붙었다, 이거. 노루궁뎅이 붙었다. 놔두자.
자, 빨리 다 제거했나? 먹자. 자, 먹읍시다.
대충 먹어도 돼.
대충 먹으면 된다. 따게. 야, 이 흙도 안 털고 주나?
뭐야?
<laughs> 와. 아, 향 좋다. 그거 좀 꺼라. 다 먹어 치우자, 이제. 송이 20kg 주문했습니다. 아, 20kg 가고 2kg. <laughs> 다음 주 제살에 갖고 송이가 나야 뭐 송이를 따지.
이래 묻어놓으면 이제 송이 난다.
응.
아, 좀 알뜰하게 좀 먹어요. 조금 더, 한 입 더 있다.
아, 그럴까. 아, 이거 흙 씹힌다니까.
아이고, 그 한 입 더 먹어요.
아이. 아우. 응. 니 눈에 이거 꼽았나? 대박 난다. 자, 하산합니다.
자, 가보자.
야, 이래 또 내려가서 송이를 박아. 송이 맛도 보고. 좋으네. 아.
올라오네.
올라왔어? 자, 올라왔답니다. 저 봐.
봐봐, 낙엽이 동그랗게 있잖아.
올라오네. 아, 덮어놔. 올라오네.
요도 긴 것 같은데. 이것도 기잖아, 봐.
올라왔네. 와.
요도 있잖아.
올라왔네. 요도 있네, 요도.
어?
이거 아이가?
그건 아니지.
아이씨, 아니네.
이거 전문가가 왜 있을까?
마음이 떨어졌다. <laughs> 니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야, 얘 좀 찾아보고 갈까? 올라온다.
야, 그만해.
아, 다시 올라가야 되나? 송이 자리 가봐야 되는 거 아이가?
아유, 뭘 가요 또.
그냥 갈까? 20km 따라올 때, 그때 가보자. 한 일요일은 잡아야겠는데.
자, 이거 가방.
응. 20km는,
요 떨어진 데다가 집어넣을게요. 이제 먹지는 않겠지.
아, 떨어지는데. 그 괜찮다.
야, 가만히 있어봐요.
응.
쪽에다 완전 집어넣을게요. 잠깐만, 다 찾았어요.
아이, 뭐, 없겠지, 뭐.
잠깐만, 이거 일로 놨거든. 일로.
여기 났었나?
그럼 여기 아니라.
아, 이 나무 밑에 요 나무 하나 했는가, 아이가네. 요 하나 했었잖아. 아이가, 저 밑에 나무가.
그, 대물이 올라와야 되는데.
야, 그러면 찾겠는데, 이거. 내일부터 올라오겠는데. 그거 올라오면.
어? 대물이 올라와야 돼.
대물은 올라올 때 되면 올라오. 일요일은 가봐야겠다, 저기.
그래야 되지. 비 맞아가면서.
일요일 가보자. 송이 자리 한 가봐야겠네. 많이 나는데.
20km.
그러고 이쪽에서도 형님이 많이 쳐놨는데. 이쪽에.
모르겠다네. 아, 저 위에는, 요 지금 그 땄는데 그 라인에서 그 위쪽으로는 엄청 땄었지.
아니,
엄청나게 땄지, 내가.
그때 여기
이 라인 여도 나오겠네. 그래, 여기서부터가 그 위쪽으로 사람들이 여는 잘 몰라. 잘 모르는데 여기서 내가 엄청나게 했지.
이 비가 온 게.
엄청나게 했지, 내가. 일로 막, 돌방구 있는데 일로 막. 좌회로 해가, 돌방구 옆으로 해가. 응. 송이 많이 봤지.
회오리 감자.
가자, 가자.
회오리 감자.
좀 있으면 뭐, 쏟아질 낀데. 하산. 하산.
아이, 그, 데크.
송이 큰 거 그래. 그 나무.
아, 이거 뭐야?
가다 보면 있겠지.
아닌데, 요거 아닌데.
아니, 오른쪽 나무였어, 오른쪽 나무. 오른쪽 나무. 요 나무였나? 요 나무는 뭐다.
요된 거 같아. 요대.
요 나무, 요 나무.
그거 보고,
요 나무 맞다, 요 나무.
옆에 바위에서도 막, 잔잔하게 좀 나왔었어.
못 찾지. 그냥 가자. 나올 때 되면 나오겠지. 늦다, 많이.
저 나무다, 저 나무.
어디?
대꾼이 나온 나무는, 이거라, 이거. 여, 씨. 환하게.
그 나무였나?
툭 튀어나와. 이거.
아,
잘 기억해요. 여. 기억하기도 좋아요.
야.
진짜 엄청나게.